시트 안 하이. <laughs> 오늘은 <laughs> 오늘은 잠옷을 입고 촬영을 해봤어. 아, 아, 귤광고 사탕이 꼬기 사줬지.
보잉?
그래서 꼬기를 먹고 건강한 꼬꼬몽이 돼버이에. <laughs> 웃긴다.
돼지 꾸꾸리 꾸꾸꾸꾸꾸꾸.
그래서 오늘은 이 마스크를 꼈을 때 불편한 피어싱 부위를 알려줄 거야. 소시국이어서 그리고 미세먼지도 있고 우리 마스크 이제 필수품이잖아. 근데 마스크를 쓰면서 이 피어싱 부위 중에 불편한 부위가 생겼어. 이 마스크 끈이 닿는 부위인데 내 귀를 한번 보여줄게.
애꽁! Hi, 오랜만에 애꽁기입니다. 마스크 때문에 불편한 부위는 바로 inner conch, outer conch 별존이야. 왜냐면 마스크 끈이 귀 뒤쪽에 계속 닿고 걸리기 때문에 피어싱이 완전히 다 아문 사람은 닿아도 크게 상관이 없지만 이제 막 뚫었거나 염증이 있는 사람은 각도가 삐뚤어질 수 있고 염증이나 살티가 심해질 수 있거든. 그리고 helix, forward helix 이 부위는 마스크 끈 위쪽이 닿기 때문에 이 부분도 계속 자극이 가겠지. 그래서 저번 영상에서도 마스크 끈 안 닿게 하는 법을 알려줬었어.
보잉?
그것처럼 마스크 클립을 이용해서 뒤통수나 목 뒤로 껴주고 헬릭스 부분은 마스크 끈을 위로 올려갖고 실핀이나 똑딱핀으로 머리카락에 딱 고정시켜서 안 닿게 해주는 거야. 그리고 마스크를 쓰고 벗을 때 꿀팁을 하나 알려주자면 마스크 끈을 그냥 벗지 말고 이렇게 손으로 벌리면서 피어싱이 안 닿게 끼울 때도 벌리면서 끼워주는 거야. 그러면 피어싱이 안 닿고 자극 안 가게 끼고 벗을 수 있어.
뽀뽀뽀뽀뽀뽀뽀뽀뽀 휴지심이야.
이미 뚫은 사람은 이렇게 하면 되고 이제 뚫으려는 사람들은 이런 불편함을 감수하고도 뚫겠다 하면은 뚫고 어 아니면은 마스크를 해보고 착용한 상태로 마스크 끈이 안 닿는 부위에다가 하는 거지. 약간 옆에다 뚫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하거나 음 나는 불편한 거 귀찮아서 못해 하면은 이제 마스크가 안 닿는 부위에 뚫는 걸 추천할게. 그래서 마스크 때문에 불편한 피어싱 부위를 알아보았어. 우리 꽁꽁이들 예쁘고 불편하지 않고 잘 해야. 수고빠이. 꽁이 이제 자러 갈게.